오늘 영상은 자동차 운전면허 취득 과정 설명입니다. 1종 보통, 2종 자동 면허 취득에 있어 총 3번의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3시간 학과 수업을 들은 후 필기시험을 치릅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면 장래 기능교육 후 장래 기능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필기시험, 장래기능 시험 모두 통과해야만 도로주행교육 후 도로주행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학과 시험에 불합격하면 이튿날 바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지만 기능시험이나 도로주행시험은 불합격하면 사흘 후 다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 응시 자격은 만 18세 이상입니다. 따라서 고3 학생도 생일이 지나면 응시할 수 있습니다. 신체검사는 보건소, 병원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받으시면 되는데요. 검사는 시력과 청력 검사만 합니다. 1종 보통은 양안 0.8 이상, 2종 자동의 경우에는 양안 0.5 이상이면 됩니다. 혹 한쪽 눈이 실명이더라도 0.6 이상이면 됩니다. 면허 취득을 위한 준비물은 사진 3장과 신분증입니다. 사진은 가로 3.5, 세로 4.5cm 사이즈로 6개월 이내에 촬영한 무배경 컬러 사진이면 됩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등을 말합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응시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응시표에 색연필로 체크해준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응시표 왼편 상단은 운전면허증에 첨부될 사진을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뒤쪽 면의 질병 신체에 관한 신고서는 응시자분이 직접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신체 검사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건소나 병원에서 검사 받으시면 됩니다. 학과 교육 및 수험 방법입니다. 3시간 학과 교육 이후 시험을 보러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갑니다. 학과 시험은 각 지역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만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시험장에 가셔서 1시간 학과 교육 받으신 뒤 합격 후 전문학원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학원에서 다시 학과 수업 3시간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유는 운전면허 학원에서 기능시험과 도로주행시험을 실시하기 위해서입니다. 필기시험은 필기시험장 안에서 컴퓨터로 실시합니다. 40분 동안 40문항을 푸신 후 시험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합격, 불합격 여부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1종 보통은 70점, 2종 자동은 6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주의사항은 학과시험 합격일로부터 1년 이내에 기능시험에 합격하셔야 합니다.
필기시험 합격하셨으면 이제 장래기능 수업을 시작합니다. 영상은 충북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장래기능 시험장입니다. 장래기능 시험은 총 4시간 수업을 받으시면 기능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데요. 장래기능은 차량 기기 조작법, 출발 및 종료 방법, 경사로 신호등 있는 십자형 교차로, 직진 및 좌회전, 직각주차는 물론 우회전, 돌발 시 급정지, 가속구간, 차로유지 등 기본적인 자동차 운전 방법에 대해서 수업 받으시게 됩니다. 자동차 운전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다면 연습 없이 시험 보시는 건 무리가 있겠네요. 저희 충북 자동차 운전 전문 학원에서는 친절하고 숙달된 강사님들이 아주 친절히 알려주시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4시간 수업 후 장래기능 시험에 합격하셨다면 다음은 도로 주행 연습하러 가시면 됩니다. 만약 탈락하시면 사흘 후 재응시하시면 됩니다. 기능시험에 합격하면 응시표에 연습면허증이 발급됩니다. 이제부터 도로로 나가서 도로주행 연습을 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시려면 첫째, 2년 이상 운전 경력자가 동승해야 하며, 두 번째, 연습면허 보험에 가입한 후 마지막으로 차량의 앞 뒤유리에 주행 연습 문구를 부착해야 합니다. 연습 중 인사사고 시 연습면허 취소는 물론 결격기간까지 생기니 조심해야 합니다. 충북 운전전문학원으로 오시면 보험 가입은 물론 숙련된 강사님이 옆에서 도와주시니 편안히 연습 후 면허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학원 도로주행 교육 6시간 후 도로주행 시험을 보실 수 있는데요. 도로주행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계에서 길 안내를 해주니 안내 음성에 따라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도로주행 영상을 보시면 실격 사유 및 운전 방법 등 설명을 첨부해 놓았습니다. 도로주행 시험까지 합격하셨다면 면허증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면허증에는 한글 면허증과 영문 면허증이 있습니다. 두 면허증 모두 앞면은 같은데요. 뒷면을 보시면 차이가 있습니다. 영문 면허증을 신청할 때 주의사항은 여권에 기재된 영문명과 같아야 합니다. 영문 면허증으로 별도 번역 공증 없이 운전할 수 있는 국가는 2022년 54개국인데요. 국가별로 요구되는 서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2022년 7월부터는 전국 모든 면허 시험장에서 모바일 운전 면허증을 발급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면허 취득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보신 모든 분들 합격하시고 안전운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